신통방통 영통암.
안녕하세요. 신통방통 영통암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늦게 띠별 운세를 올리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신령님께 여쭤봤는데 불특정 다수를 보는 거기 때문에 제가 꼭 누구라고 얘기는 한 사람 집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게 참고로 하시면 좋겠다 이 말씀입니다. 쥐띠 영민하긴 영민하지만 자기가 닥치는 남한테 조언은 잘해줘도 내 앞가림이 조금 힘들거든요. 남한테 조언은 정확히 잘해줘요. 근데 내 앞가림은 누구 말도 안 듣기 때문에 그 옆으로 빠지는 길이 빠지는 길로 좀 가는 게 많아요. 작년에 힘들게 삼재를 보냈는데 올해도 소송 문제나 관재구설이 좀 낍니다. 특히 계약을 하실 게 있으시면 그 계약상의 문제가 좀 발생을 해서 민사소송이 만일에 걸리시면 오래 걸릴 것 같고요. 쥐띠분들은 올해 이민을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시는 업종을 조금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자동차 사고수가 비쳐요. 또 접촉사고도 비치고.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제가 사고, 내가 사고를 내는 것보단 접촉이 더, 접촉이 좀 세면 그것도 큰 사고, 사고겠죠. 그러니까 운전하실 때 조금씩 조심하시고 운전하시던지, 그게 좀 불안하시다 생각하시면 부적이라도 차에다 지니고 다니시면 비켜나갈 것 같아요. 개업 같은 거, 개업은 웬만하시면 조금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개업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뭐 많이 고민들을 하셨겠지만 올해 쥐띠가 삼재가 바로 나갔다고 해서 나한테 바로 운이 들어오는 건 아니거든요. 을사년하고 쥐띠가 그렇게 궁합이 썩 맞지는 않아요. 그러니 그렇다고 썩 나쁜 것도 아니고요. 근데 꼭 개업을 하셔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데 무속인 집 가서 상담을 좀 받아보시고 개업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 거기다 특히 만일에 개업하시는데 집대출을 받아서 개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개업을 하셨는데 좀 어려워서 다시 또 집대출을 받으시는 분들은 조금 빨리 생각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거를 끌고 가느냐 아니면 내가 중도 포기를 하느냐, 이게 중요한 관건일 것 같거든요. 웬만하면 쥐띠들은 남의 밑에서 월급 받는 게 올해는 좋을 것 같아요. 점사로 봐도 쥐띠분들은 개업보다는 남의 밑에서 월급을 올해는 받으시는 게 을사년에는 괜찮다 하는 점괘가 나오고요. 또 여성분들은 자궁이, 쥐띠분들은 자궁이 좀 약하세요. 자궁이 좀 약하셔서 임신을 계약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가 있고요. 직장을 옮기는 변동수도 있긴 있는데 굳이 남이 변동을 하니까 나도 따라 변동한다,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이동수는 있습니다. 집을 이동하거나 직장을 이동하거나 둘 중에 하나는 이동수는 있는데 남이 한다고 나까지 따라 할 필요는 없다 이거죠. 직장 같은 것도 부서 이동도 이동수가 있는 거예요. 어, 불륜이나 삼각관계 조심하세요. 올해는 분명히 들어, 들통날 수가 있으니까 불륜이나 삼각관계 이런 거 조심하시고요. 어, 자기 자리에서 노력한 만큼 어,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이나 고위직책에 있으신 분들은 프로젝트나 이런 거는 성공하세요. 그러니까 그런 일적으로 남의 밑에서 일하, 일을 하시다가 프로젝트나 이런 거를 성공시키는 운은 있으니까 상을 받을 수 있는 운도 있고 있으니까 올해 을사년에는 그렇게 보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쥐띠들은 그렇게 나오고요. 다음 소띠입니다. 아, 뭔, 그러니까 뭔가 소띠들은 좀 답답하네요. 을사년에는. 소띠들은 원래 영민한 것 같으면서 고집이 좀 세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고 알면서 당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올해 새로운 지병을 발견하거나 암 환자들이 많을 거로 보여요. 소띠들은. 그러니까 건강 체크를 자주 하셔야 돼요. 재산은 쌓이는 거로 보이는데 문서가 보이는데 문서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문서로 뭐뭐 매매나 계약을 하시면 재산으로 축적이 되실 것 같아요. 집문서일 수도 있고 거래 계약 문서일 수도 있고 뭐 창업 문서일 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관재구설이 조금 껴요. 사람하고 부딪히지 말고 남한테 돈을 빌리지도 마시고 빌려주지도 마세요. 돈 관계는 남하고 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은행하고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못 받음, 그러니까 빌려주면 못 받고요. 또 저 빌려오면 갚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돈 관계는 서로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람 마음이 다 나와 같지 않으니까 어, 사람을 믿지 마세요. 귀인이 안 따는 상이에요. 그러니까 배신을 올해는 뭐 몇십 년 지기 친구라도 배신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건 누가 대신 해줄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또 소띠는 상복을 입을 수가 있어요. 올해 친지나 가족 중에 상복을 입을 수 있고, 애정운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애정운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소개팅을 받는다 해서 다 소개팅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지만 이상하게 친구로 알고 지내다가 이어지는 수가 있고, 아니면 그냥 아는 지인으로 알고 있다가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곳에서 애정운이 나타나니까 올해 을사년은 그렇습니다. 소띠나 동기간끼리 모여 사는 것보다 좀 떨어져 사시는 게 좋아요. 좀 형제간도 좀 떨어져 사는 게 좋고, 부모하고 떨어져 사는, 올해는 사이가 별로 껄끄럽고요. 거기다가 같이 붙어 사시면 붙어 사시는 대로 구설수가 생겨요. 그러니까 좀 동기간끼리는 좀 떨어져 사시고, 부모님도 모시지 말라는 게 아니라 부모님 모시는 자손이 있으면 나머지 동기간들은 좀 떨어져 사시는 게 괜찮다는 거예요. 그리고 해외여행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해외여행 나가셔도 돼요.